사 다시 백십팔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고등부 화이트 비기너 마이너스 칠십사, 칠십구 점 삼 안진수 선수, 박다성 선수, 김민규 선수, 원동성 선수 지금 바로 시상대로 와주시길 바랍니다.
오케이. 천천히 잡아, 천천히 잡아. 오케이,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. 천천히 잡아. 빨리 빠진다.
김관호 선수 삼 번 매트로 와주시길 바랍니다. 김관호 선수 삼 번 매트로 와주세요.
할 수 있다. 하나씩 해보자. 자, 이제 사 분.
남성부 고등부 화이트 마이너스 육십사 킬로그램 오정구, 오정구 선수 지금 즉시 오 번 매트로 바로 오시기 바랍니다.
오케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자, 트라이앵글 조심. 트라이앵글 잡아. 쳐, 쳐, 쳐. 오케이, 잡아. 오케이, 어이. 손발, 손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뒤집을 수, 뒤집을 수 있어. 걸리거든. 무릎 모으고, 무릎 모으고. 말고 쉬고. 물 먹고 좋아.
가자, 가자. 블루 고등부 여성부 마이너스 오십삼 점 오 킬로그램 김은지 선수, 김
오케이, 골라. 그래, 괜찮아. 그래.
시상대로 와주세요.
네. 잘했다. 자, 삼 분. 그냥 가다가도 할만하겠다. 오케이. 들어가, 들어가. 아이고. 너무 성급했어. 천천히 해, 천천히. 괜찮아요. 거기 잘 안 당해. 준비하고 있다가
남성부 고등부 화이트 마이너스 칠십구 점 삼 킬로그램 이승현, 강민호 지금 즉시 오 번, 육 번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.
그냥 목 잡지 말고.
이 분 이십 초.
목 잡지 마. 목 잡지 마. 다리 넣어. 돌려. 돌아, 돌아. 돌 수 있어. 오케이. 돌아. 돌아. 오케이. 다리 잡아. 돌아, 돌아. 돌아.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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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 태양아, 상대 X guard. X guard. 오케이. 넘겨, 넘겨. 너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할 수 있어.
그냥 할만하다.
마지막이야.
할 수 있다. 할만해. 조금만 쉬고 바로 들어가.
이제 됐다. 잠시 있다. 시간은 많아.
저희 지금 다른 매트에서 많이 연습해서 저희 시간 남으면 다른 매트에서 하실 거예요.
남성부 중등부 화이트 마이너스 사십칠 점 오, 오십삼 점 오 이어진, 박민건, 이수성, 이승민 선수 지금 매트 오 번, 육 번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.
마지막 일 분이다, 일 분. 다시 일 분이다, 일 분.
오기 프로 앱솔 김영훈 선수, 레모스 주짓수 김영훈 선수 팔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천천히, 태양씨 천천히. 오케이. 오케이.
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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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시간.
태양씨 지역짜내고 이십사 초, 이십사 초 지역짜내서.
야, 자꾸 돌리라. 지금 할 때가 아니야. 그래, 돌려, 돌려. 돌려, 다리. 가드 채워. 가드 채우고 당겨. 용훈의 힘을 당겨. 가드 다리 올려, 다리 올려.
오케이. 가자.
그냥 이럴 때 오버플 하는 거야. 근데 어깨 들어왔을 때 그냥 어깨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 어. 어.